우리 동네에 있는 시설을 학습장소로 개방하는 남구의 평생교육 사업 다이음 배움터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이음은 학습을 통해 이웃을 만들고 지역을 이어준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구민들의 배움의 열기가 상권 활성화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우리 동네 커피숍이 바리스타 양성교실로 변신했습니다. 수강생들은 강사의 지도에 따라 직접 핸드드립 커피를 내리고 찻잔에 커피를 따라 한 모금씩 음미해봅니다.
남구청 홈페이지에 있는 배너에 보고 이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커피 세계가 좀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좀 알게 되었고 또 좋은 분들과 만나게 되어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남구청에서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이렇게 여러 수강생분들과 함께 핸드드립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공방에서는 호주 출신 강사가 도자기 수업을 진행하는 이색적인 풍경이 펼쳐집니다. 수강생들은 크리스마스용 장식품을 만들기 위해 찰흙 빚기가 한창입니다.
한국에서 4년 동안 도자기 수업을 했습니다. 학생들이 재미있어요. 나도 기분 좋아요.
울산 남구가 지난 9월 학습을 통해 이웃과 지역사회를 이어주고 구민들에게 다양한 평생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울산 최초로 공간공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커피숍과 공방, 도서관 등 32곳을 개방해 구민들이 학습 장소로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학습 공간 대여뿐만 아니라 꽃꽂이, 캘리그라피 등 16개의 강의도 남구 평생학습 홈페이지를 통해 수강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이음 배움터가 구민들의 큰 호응을 얻으면서 배움의 열기를 확산시키고 골목상권 활성화에도 도움을 주는 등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